예, 형제자매님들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아, 저희가 좀, 좀 일찍 와서 이 예배당을 다 둘러봤습니다. 아, 참 우리 형제자매님들 귀한 함께 협력해서 동역해서 이런 예배당을 또 짓게 해주신 것에 에, 또 감사드리고, 또 원하옵기는 이곳에 영혼들이 에, 가득 채워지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습니다. 에, 십 분, 아마 십 분인가 봐요. 십 분 시간인데 <laughs> 에, 그래서 아름다운 동역 및 간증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에, 짤막하게 좀, 에, 교재를 나누겠습니다. 에, 우리 이제 그 신약에 와서는, 에, 제가 볼 때 그 바나바와 사울의 그 동역, 참 아름다운 그런 동역이죠. 에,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사, 이십육 절에 보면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일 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그래서 그들이 그리스도인의 일컬음을 이제 받게 된 부분을 이렇게 보면서 참 이게 쉽지 않은 거죠. 어, 이제 예루살렘 교회에서 이방 안디옥 교회가 세워졌을 때 그들의 필요를 위해서 바나바를 보냈는데, 바나바가 자기 혼자서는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이제 구원받고 참 그를 죽이려고 하는 유대인들을 피해서 다소 고향에 가 있는 그 사울을 바나바가 찾아가서 만나가지고 데려와서 일 년간 둘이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안디옥 교회가 일 년 후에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예, 그러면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때 뭐 그들이 뭐 좋은 뜻은 아니겠죠. 예수쟁이다 이거죠. 예, 그들의 말과 또 겉모습과 행동과 모든 것에 주님이 나타나는, 참 우리가 볼 때 정말 귀한 거죠. 그리스도인. 예, 우리가 어디에 가서 아무 말 안 해도 사람들이 우리의 말과 행동과 이런 것을 보면서 참 저 사람은 예수님 닮은 사람이다 하면 얼마나 참 주님 앞에 영광이 되겠습니까? 근데 우리가 뭐 직장에 오랫동안 있고 또 어디에 가서도 그 사람들이 아, 나중에 너, 너도 예수 믿어? <laughs> 그런다면 <laughs> 문제가 되겠죠. 아, 참 이 아름다운 이 안디옥 교회의 이 모습은 그와 같은 귀한 동역이 이루어졌고, 또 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서 바나바와 사울이 전도여행을 떠납니다. 귀한 동역이 이루어졌지만, 그러나 일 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이 차 전도여행 때는 둘이 심히 다투어서 또 갈라서게 되는 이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동역이라는 것이 사실 쉽지 않습니다.
예, 우리가 동역을 이루기 위해서는 예, 내가 죽지 않으면 쉽지 않죠. 예, 그리고 또 이제 주님 안에서 예, 같은 음, 비전을 또 가져야 되고, 그리고 주님 말씀 안에 성령 충만한 가운데 있을 때 우리가 아름다운 동역을 계속 이루어가리라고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사도 바울은 이제 로마서 십육 장에서 이 동역자들을 소개합니다. 사도 바울이 이제 주님이 맡겨주신 그를 부르셨을 때 이방인들에게 또 임금들에게 또 이스라엘에게 주님을 증거하는 자로 이렇게 사도로 부르셨는데, 그가 이제 그 일을 성공적으로 마칠 수 있었던 것은 이 사도행전 십육 장 많은 동역자들 이들이 있었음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동역자라고 할 때는 이 함께 일하는 자, 함께 수고하는 자, 함께 역사하는 자, 이렇게 그 말하고 있습니다. 함께 역사하는 이런 자들인데, 이 고린도전서 삼 장 구 절에 보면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다. 하나님의 동역자. 고린도 육 장 일 절에서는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다. 골로새서 사 장 십일 절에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함께 역사하는 자들이다. 요한 삼서 일 장 팔 절에서는 우리가 우리로 진리를 위하여 함께 일하는 자가 되게 했다. 예. 만약에 우리가 어떤 형제 자매들이 자기 어떤 사생활을 위해서 한다면 누가 그런 동역을 하겠습니까? 예. 그러나 그가 주와 복음에서 일을 할 때 우리가 시간과 물질과 여러 부분으로 함께 동역하는 거죠. 예. 그런 부분을 또 생각해 보게 되고, 예, 마가복음 십육 장 이십 절에서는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예, 그래서 거기는 어떻게 해요? 주님이 함께 하시는, 예, 하나님의 일을 우리가 함께 하는 것임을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저도 이제 이천 년에 이제 그 평택교회에서 전임으로 이 일을 했습니다. 이제 구십구 년도에 이십 년 공무원 생활 명예퇴직을 하고 이제 시작을 했는데 참 많은 어려움들이 있죠. 그리고 동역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예, 이 동역이. 예, 그래서 그런 어려움도 있고 또 어떤 부분이 있지만, 그러나 이 귀한 동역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짐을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제가 작년에 삼월에 아주 값비싼 신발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아주 값비싼 신발이에요. 제가 난생 처음 그런 신발을 받았는데 그 값이 얼마나 될까요? 형제님, 제가 값비싼 신발을 받았습니다. 얼마짜리 신발을 받았겠어요?
삼천칠백, 약 삼천칠백만 원짜리 신발을 바... <laughs> 난생 처음. 예, 제가 이제 그, 뭐, 우리 발은 뭐예요? 차잖아요. 아, 일꾼들이 차가 없으면 어디 뭐 성도들 방문하고 구도자 방문하고 어디 가려면 차가 없이 어떻게 다니겠습니까? 예? 사도 바울 때는 뭐 걸어 다니고 뭐 했지만 지금은 뭐 걸어 다닐 수 있겠어요? 근데 이제 차가 한 이십 년 됐어요, 제가. 예, 그래서 뭐 직장 생활 이제 그만두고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이십 년 됐는데 제가 차 살 형편은 안 되고, 차가 이게 이제 이십 년 되다 보니까 중간에 가다가 여기 터지고 저기 터지고 <laughs> 그래서 불안해서 성도를 태우고 하는 것도 불안하고 또 장거리 가는 것도 불안하고, 예, 그런 가운데 있었어요. 그래서 교회에 이제 한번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차 살 형편이 아니다. 교회 차를 하나 사면 어떠냐. 뭐 어떻게 뭐 형편이 안 되니까 어렵죠. 그래서 자매가 그때부터 아마 기도했어요. 저도 뭐 기도했지만. 그랬더니 삼월 달에 이제 이 차를 더 쓰려고 보니까 한 구십만 원 정도 해서 고쳐야 되겠더라고요. 이제 카센터가 그래 구십만 원 들여서 고쳐서 좀 더 쓰자. 맡기고 이제 수리 중에 있는데, 예, 전화가 왔어요. 에, 어디 서울 사는 카, 카 세일하는 형제님으로 전화를 왔어요. 김영진 형제입니까? 예, 그랬더니 아, 어떤 형제님이 자기 이름은 밝히지 않고 저한테 차를 하나 사주라고 그랬답니다. 그래서 아, 교회에서 쓰고 하니까 카니발 구인승이 좋을 것 같다고 그러면서 뉴 카니발, <laughs> 예, 그것을 이제 사주. 그래서 제가 그랬죠. 아, 그러면 한 이, 삼 년 탄 것도 괜찮습니다. 이, 삼 년 타면 가격이 많이 내려가잖아요. 그것도 뭐 새 차지. 새거 사서 다음 날 되면 뭐 준 건데. 그래서 그것은 사줄 형제님이 알아서 할 겁니다. 예. 아, 그랬더니 삼, 약 삼천칠백만 원짜리 뉴 카니발을 사주신 거예요. 아, 참 감사가 되더라고요. 뭐 제 아들이나 자녀들이 뭐 돈을 많이 번다는 게 쉽지 않은 거잖아요. 예, 쉽지 않은 거고. 근데 그 분이 누군지 뭐 제가 이제 나중에 알았지만 본인이 밝히기 원치 않으니까 얘기는 안 하는데 그렇게 뭐 썩 부유하게 사는 분도 아닙니다. 그러나 제가 어떤 일을 하는 거를 아니까 차가 필요하니까 그 차를 선물로 주신 거예요. 예. 그래서 올해, 올해 예, 오월 십팔일에서 이십일 거창에 우리 성도 중에 그 아버님이, 자매님 아버님이 거창에 사세요.
근데 이제 좀 위독하세요. 그래서 이십 년 전에 평택에 와서 복음을 좀 들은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자매님에게 강권했으면, 자매님 언제 아버님이 돌아가실지 모르는데 복음을 좀 전하자. 예. 그래서 아, 좀 거리가 멀면 어떠냐? 가서 전해주자. 그래서 이제 석탄일 날 하고 그 다음 날 이제 휴가를 내서 자매님이 가기로 했는데 그 전날 전화가 왔어요. 자매님, 아버님이 위독하세요. 고모가 병원에 왔는데 아, 자기 여동생을 알아보지 못하더래요. 그래요? 그럼 지금 내려갑시다. 그래서 제가 먼저 그냥 그 전날 내려갔습니다. 기도하면서 내려갔어요. 예, 거창에 그 새로 준 그 차, 참 그 차 타니까 뭐 편안하더라고요. <laughs> 내려가서 어, 병원에 갔더니 코로나 상황이 쉽지 않잖아요. 근데 누구냐고 그래서 평택 사이입니다. 아니, 평택 교회에서 왔다면 들여보내겠어요? 평택, 평택 사이가 또 거기 있으니까 평택 사이입니다. 예, 들어가세요. 아, 그래서 병실에 이제 다른 환자들도 있는데 뭐 간호사들이 자유롭게 하더라고요. 갔더니 이 부처님이 저를 알아봐요. 예, 이 부처님이 이원출인데, 예, 그 당시에 이제 그 이십 년 전에 평택에 왔을 때 우리 임정민 형님 복음 전하면서 원추리 꽃 얘기를 했어요. 원추리인지 아나요? 원추리 꽃. 어떻게 그래서 제가 평택교회 그때 원추리 꽃 그랬더니 웃으시더라고. 그 기억하시면서. 그래서 어떻게 부처님 에, 천국 갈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어, 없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복음을 전해드렸어요. 예, 그랬더니 예, 짧은 시간이지만 주님을 영접하시겠다고. 예, 그래서 영접 기도를 같이 하고 이제 거기서 이제 모친님들에게 자면서 그 다음 날 또 오전에 복음을 또 전해드리고 오후에 또 전해드리고 그 다음 날 아침에 가서 또 복음을 전해드렸습니다. 예, 그랬더니 영접을 확실해요. 이제 어디가 주님이 내 자용서 이제 천국 갈 수 있다고 예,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딸은 좀 늦게 왔는데 아버지가 분명히 예, 천국 갈 수 있다고 이렇게 얘기하시더라. 그러고 이제 올라와서 칠월 육일 날 예, 주님 부르심을 받으셨습니다. 오월 십팔 일 날 이렇게 가서 복음 전해드리고 칠월 육일 날 주님 부르심 받았는데, 그래서 제가 이제 예, 수요일 날 우리 형제 자매들한테 그랬어요. 그 차를 그렇게 주셨는데 차값은 벌써 다 뽑았다. 왜요? 한 영혼의 가치가 온천업보다 귀하니까 삼천칠백이 큰 돈이지만 그 차를 이용해서 거창에 있는 분에게 복음을 부처님 전해서 구원 받았으니까 차값은 벌써 뽑고 남은 거죠.
에, 그래서 이 동역은 이 가치, 한 영혼의 가치, 또 주님의 마음, 이런 것을 알게 될 때 우리가 시간과 물질과 기도로 함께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 특히 이제 이 예, 국내 예, 선교 후원회는 그, 그런 어려운 일꾼들, 또 어려운 교회들, 이런 부분에 물질적인 뿐만 아니라 또 복음으로 또 말씀으로 여러 가지로 돕는 그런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데에 적은 부분이라 기도하고 투자할 때 그것은 예, 나의 상급이 됩니다. 그래서 이 형제님의 상급이에요, 이것이. 제가 그 차를 사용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저만 그게 아니잖아요. 그 형제님의 상급입니다. 예, 이것을 생각할 때 참 동역이 얼마나 귀한가. 예, 그래서 참 감사가 되고, 예, 어떻든 이제 명지로교회에 이렇게 형제자매님들이 또 귀한 동역 헌신하셔서 이런 참 아름다운 예배당을 이렇게 마련해 주신 부분을 볼 때 감사드리고, 어떻든 이곳에 예, 구원받은 영혼들이 가득 차기를 원합니다. 예, 감사합니다.